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아주 자주 등장할 법한 그러한 실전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형태에서 이곳 가만히 밀고 들어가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백이 막아요. 그러면 흑도 이곳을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연결하는 순간 이 모양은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아마도 이렇게 일에 이 이곳에 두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두게 되면 백이 역시나 끊습니다. 그러면 흑도 지금처럼 이렇게 급소자리를 파호해야 되는데 백이 단수를 쳐요. 그러면 흑도 이곳에 있는 돌이 단수를 당해서 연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 안타깝게도 패가 되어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 이제 거의 다 해봤어요. 그러면 먼저 이곳 한 집 나는 자리 급소를 이렇게 흑이 두면 어떻게 되냐고요. 자, 이 수는 백에게 이렇게 비껴두는 수를 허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흑이 이곳을 연결하더라도 백이 가만히 이곳을 두게 되면 이곳은 빅이 되었죠. 그리고 반대쪽을 이렇게 두더라도 이곳을 역시나 백이 두게 되면 역시나 빅형태가 되어서 이곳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을 여러분들이 잘 못 찾고 계시는 이유가 뭐냐면요, 지금 고정관념에 빠져 계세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서의 정답, 바로 지금처럼 이렇게 치받는 수가 정답입니다. 사실 이렇게 바둑에서 치받는 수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다라고 우리 머릿속에 꽉 저장되어 있죠. 하지만 이 수가 지금의 정답이 되는데요. 자, 왜 이 수가 정답이 되냐면요, 백은 지금 이곳을 젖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물론 이렇게 두는 수도 있어요. 이 수는 이렇게 흑이 먼저 두고요. 이곳을 두어봤자 이곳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흑이 이곳을 두는 순간 오궁도화가 되어 백이 잡히죠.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흑 입장에서는 좀 더 까다롭습니다. 그 이유는 당장 이곳을 흑이 두어야 된다라는 그러한 압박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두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빅이 돼요. 하지만 여기서 흑에게 아주 멋진 수순이 하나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어떠한 수냐면요, 이곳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그러면 백이 지금처럼 한 집을 만들기 쉬운데요. 이땐 그냥 때려버리면 백이 이곳이 자충이 되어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곳으로 단수당했을 때 그러면 이곳을 가만히 연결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는 흑이 가만히 이렇게 백의 한 집을 없애는 이곳에 두는 수가 좋고요. 자, 이 돌을 잡기 위해선 백이 이곳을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자충이 되어서 잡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 순간 흑이 가만히 이곳을 메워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오궁도화를 만들어서 역시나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첫 수가 왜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치받는 수 결코 우리 머릿속에 저장이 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 수가 정답이었고요. 백이 가만히 젖혔다. 이때 어떤 수가 있죠? 단수 치는 수까지도 좋은 수가 되고요. 백이 연결을 하면 지금처럼 두어서 다시 한번 흑 한 점을 때리면 이렇게 오궁도화를 만드는 수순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